참고로 이게 보시면은 이제 그 워드아트 삽입 사람과 환경을 생각하는 좋은 만들기, 이게 글씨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워드아트 스타일, 뭐 채우기 빨강 강조의 부드러운 상태, 뭔가 되게 길죠. 이름이 채우기 빨강 뭐 강조의 부드러운 상태 있죠. 이게 하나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입니다. 이게 하나의 이름입니다. 이게 보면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 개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볼게요. 그래서 이걸 이제 전부 캡처를 하고요. 이따가 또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삽입에 가시면 워드아트라고 있습니다. 워드아트에 보시면은 요거 같네요. 여기 삽입에 워드아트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겁니다. 요거. 요게 이름이 보시면은 채우기, 빨강, 강조의, 부드러운, 무방태, 2층. 하나의 이름이 하나의 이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을 바로 쓰시면 돼요. 사람과 환경을 생각하는 좋은 그림 만들기. 되게 크네요. 이렇게 입력을, 이제 글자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글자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글자 입력. 그 다음에 전체 드래그 하신 다음에요. 전체를 다 드래그 하신 다음에 글꼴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홈에 가셔가지고 이거를 바탕 32. 근데 텍스트 그림자는 이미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31이 됐네, 이름에. 그래서 이제 이게 전체 드래그 하신 다음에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홈에 가셔서 바탕 32 굵게 텍스트 그림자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또 보내드리겠습니다.